안녕하세요, 이대겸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것은 타로 카드인데요. 어, 제가 얼마 전에 명절 동안에 제가 삼 일 동안 공부를 해서 타로 자격증, 민간 자격증을 취득했어요. 제가 그래서 타로에 관해서 어, 필요한 소품들을 구매를 해서 오늘 언박싱을 하고자 합니다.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거는 타로 카드 보거든요. 그래서 열어볼게요. 어, 타로 천인데 요 바닥에 우리 타로 보기 위해서 바닥에 까는 보입니다. 어, 요게 뭐 인사말도 같이 보내주셨네요. 음. 보시면 이렇게 천 보이시죠? 원형천입니다. 자, 이렇게 타로를 보기 위해서 바닥에 이렇게 천을 깔고, 음. 저는 개인적으로 요 색깔이 검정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색깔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지금 이 색상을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자, 이제 여기 타로 카드가 열어보도록 할게요. 음, 요거는 주머니인데요. 뭐 지금 요게 바닥 천을 요 안에 담아서 들고 다닐 수 있는 천도 가능하고요. 타로 카드를 요게 안에 넣어서 같이 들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어, 요게 지금 케이스 보이시죠? 타로 카드인데요. 어, 먹는 젤리도 같이, 곰돌이 젤리인데요. 박스에 같이 보내주셨네요. 타로 상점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말과 함께 이 내용물을 같이 보내주셨네요. 이거는 제습제를 같이 주셨는데요. 어, 사은품의 제습제는 카드와 함께 보관하시면 좋습니다. 카드의 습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제습제 서비스와 지금 웃음 가득한 하루 되세요 하면서 곰돌이 젤리 먹는 거를 같이 보내주셨네요. 박스의 내용물은 지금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제가 선택한 카드의 이름은, 타로 카드의 이름은 골드 아르누보 타로 카드인데요. 예, 카드 읽는 법부터 카드 구성에 관한 정보를 요게 누구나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뭐 설명을 같이 넣어 놓으셨네요. 카드를 배열하는 나열법에 관해서도 요 책을 보면서 제가 이제 공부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자, 지금 카드를 뜯어로 보도록 할게요. 아, 박스가 정말 색상이 예쁘네요. 예, 진짜 금색입니다. 황금색. 보이시나요? 황금 색깔. 어, 지금 사자를 다스리는 여자의 모습이 보이고, 뒷면에는 어, 천사 날개를 하고 있는 여성의 모습이 보이고, 컵에 물을 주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어, 마저 비닐을 벗겨 보도록 할게요. 아, 제가 비닐을 잘 못 뜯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커버를 벗겼습니다. 아이고. 케이스 자체도 황금 색깔이고요. 카드가 황금색입니다. 어, 앞에는 사용 설명서, 골든 카드에, 아르누보 카드에 관한 어, 사용 설명서 같은 내용이고, 여기도 카드를 비닐로 이렇게 밀봉돼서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 뜯어서 또 제가 열람을 할게요. 남자다 보니까 손톱을 제가 기르지 않다 보니까 이 비닐 벗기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불편함이 있네요. 자, 비닐을 벗기고 설명서는 제가 오른쪽으로 옮겨놓고, 자, 이 내용도 옮겨놓고, 카드에 관해서 영어로 설명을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안에 내용은 전부 다 영문으로 되어 있고요. 한글의 내용은 없습니다. 예, 한글 내용은 좀 전에 이렇게 한글 버전으로 작, 작성이 되어 있고, 타로를 읽는 방법과 나열법에 관한 이 내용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골든 아르누보 카드는 말 그대로 황금색 카드입니다. 카드가 표면 자체 실내 안에 보시면 전부 다 금색으로 되어 있어요. 카드가 보이시나요? 전부 다 바닥에 제가 깔고 있는데요. 그냥 배열하는 게 아니라 그냥 표면에 다 깔아보고 있습니다. 네, 카드가 황금색이다 보니까 골든 아르누보 카드인 것 같네요. 카드가 타로 카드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제가 요걸로 가지고 어, 연애운부터 금전운, 그 다음에 우리가 늘 고민하는 게 건강, 이런 여러 가지들을 어, 상담을 할 수 있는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진짜 어떤 사람이 궁금하다, 내하고 같이 일하는 사람, 그리고 내가 사업함에 있어서 도움이 될 건가 안 될 건가. 우리가 사실 뭐 딱 네 가지라고 고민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죠. 건강, 그 다음에 재물복, 올해 재물이 좋을 건지, 내년에 재물이 좋을 건지, 이달이 좋을 건지, 다음 달이 좋을 건지. 사실 질문도 여러 가지 다양하게 타로 카드에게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명확한 답을 이 타로 카드의 그림으로서 우리가 답을 찾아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타로 카드를 공부를 하면서 어, 느낀 점이, 사실 이런 신기한 뭐 타로 카드라는 게 저는 정말 처음에 접했을 때 신기하더라고요. 정말 내가 알고 싶은 게 이 카드로 통해서 알 수가 있는가. 근데 이 카드 통해서 어, 타, 타로 카드를 제가 몇몇 선생님을 통해 가지고 보면서 느낀 점이 음, 그 말에 현실성으로 이어지는 것들도 사실 있었고요. 또 한편으로 또 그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도 있었어요. 타로 카드는 보통 육 개월을 이제 일어난다고 하거든요. 이 타로를 본 현 시점으로부터. 어, 그래서 타로 카드로 뭐 연애운부터 금전운, 그 다음에 건강운, 뭐 여러가지 내가 궁금한 사항들을 타로 카드로 통해서 내가 또 알 수 있고 미래를 조금 볼 수 있다. 그리고 과거를 먼저 또 이 내용을 통해서 내가 잘못된 점들을 알 수 있다. 이 정도로 뭐 일단 믿거나 말거나인데 어, 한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저는 이거를 경험을 제가 뭐 실제로 한 사례도 있기 때문에 뭐 어떤 선생님을 만나느냐에 따라서도 뭐 나한테 실제로 와닿는 것도 있겠지만 실제로 뭐 경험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도 어, 타로 카드를 통해서 뭐 재미삼아 어, 겪어 경험을 뭐 내가 알고 싶은 내용들을 뭐 알아보고 또 그게 현실 속으로 반영이 되는지 함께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오른쪽에 있는 타로 카드들이 몇 가지가 더 있어요. 어, 여기 보시면 오늘 타로 카드를 또 주변에서 추천받아서 구매하게 됐는데요. 이 카드는 카드 자체가 약간 홀로그래픽처럼 반짝임이 있어요. 예, 카드가 정말 다양해요. 이거는 조금 내용이 약간 십구 금에 가까운 내용들인데 뭐 사랑, 연애 이런 걸로 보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이 카드는 Romance Angel Oracle 카드라고 하는데요. 요 카드는 지금 요게 십구 금이라고 하면 요건 누가 말씀해 주시기는 십팔 금이라고 표현하더라고. 표현을 해 주시던데 이게 십팔 금 수준인 것 같아요. <laughs> 내용은 뭐 조금 껴안고 있고 이런 사진들이 이 또한 홀로그램으로 이미지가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리딩 카드라고 해가지고 Help Yourself라고 나와 있네요. 예, 카드가 지금 이미지들이 여자의 이미지도 나오고 또 남자분의 이미지, 등을 든 이미지도 나오고 또 여성이 뭐 여러 가지 조금 칼라적인 부분들이 조금 섬찟한 이미지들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좀 섬뜩하면서도 다양한 칼라 그림들이 깨끗하게 이 이미지들이 나와요. 이 카드들이 완전 좋은 카드라고 해서 어, 나에게 추천하는, 내가 음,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갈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앞으로 나에게 일어날 일들이 무엇인지 어, 타로 카드를 통해서 나의 미래를 같이 내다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요 타로 카드가 많은 경험을 할 것 같고 앞으로 내가 가는 길에 있어서 조금 도움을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 타로 카드로 주변에 타로 하시는 분들을 만나 뵙고 뭐 알고 싶은, 내가 좀 미래가 궁금하다, 어, 내가 앞으로 뭐 지금 일이 잘 안 풀린다 하셨을 때, 장사가 안 된다 하셨을 때 이 타로 카드 점을 보시면서 어, 내가 좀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든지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또 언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가, 언제 또 좋은 짝을 만날 수 있는가, 내가 언제 또 결혼할 수 있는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삶에 어떻게 더 하면 나아질 수 있는가, 타로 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다양한 경험을 함께 공유해 보세요. 예, 감사합니다.